야, 요네랑 나왔어. 몇 렙 차이냐 이거.
파괴되었습니다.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
야, 역시 괜히 졌다가 와드 박는 게 습관이 된 게 아니라니까. 이게 사거리 차이도 있고 이래가지고 초반에 절대 이름 못 잡아. 어쩔 수 없다 이거. 바루스는 라인전이 워낙 세가지고. 오케이, 이 정도면 나는 잘 먹었다. 오, 나이스. 야, 이렇게 쉽게 바루스 점멸을 뺀다고? 이거 뺀 건 진짜 크다. 엥? 엥? 괜찮아, 그럴 수 있어. 어차피 마공점이네. 니달리 위치가 좀 쎄하긴 하다. 여기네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
가면 안 되겠다. 쟤네가 분명히 라인 밀 거라서 이거. 나이스.
당했습니다.
아이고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야, <laughs> 이건 좀. 나이스. 나이스. 와, 근데 요네는 저건 진짜 문제인데. 요네는 내가 뭐 W로 막을 수 있는 스킬이 있는 것도 아니라 가지고, 아, 뭐 QQ 멀리 나가는 바람은 막을 수 있긴 한데, 아이, 좀 많이 빡센데. 어, 야. 어우, 야가 아니었네. 나이스. 아, 정화 너무 늦었다, 씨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뒤 니달리 있나? 뒤 니달리 있나 본데?
와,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니달리 있는 건 알았는데 딸만 했다 봤는데 아니었네. 야, 그래도 전령 덕분에 웨이브 많이 안 놓쳤다. 근데 이번 턴에는 쟤네가 집을 안 갔다 와가지고 와주면은 진짜 오히려 이득이긴 한데. 와, 와, 답 없네. 와, 요네랑 5렙 차이 하나. 어이쿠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저거는 알리 유저라면 한 번쯤은 꼭 거쳐가는 단계라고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아깝다.
제압되었습니다.
보통 원딜이 올라왔을 때 상대 top이랑 한 3렙 정도 차이 나거든요. 2렙 차이 나면 진짜 잘 큰 거야, 원딜이. 근데 막 저렇게 4, 5렙 차이 나면은 그냥 처음부터 게임하기가 싫어. 그냥 <laughs> 꺾인다니까요, 진짜. 의지가 꺾여 그냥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와, 저거 누가 밀었어? 뭐 당연히 알리겠지. 리신은 궁극기를 썼으니까. <laughs> 아, 저거 안 밀었으면 딴 건데, 니달리. 아, 저 600골드. 야, 600골드. 일단 인피까지 나오긴 했는데 말이죠. 다른 애들은 뭐 다 괜찮은데 요네가 진짜 문제다. 저거 선파자라 가지고 도미닉 필요한데 도미닉 가면 내가 다른 애들을 못 잡아. 야, 요네랑 나 몇 렙 차이냐 이거.
파괴되었습니다.
와. 아!
쿼드라킬
와, 뭐야, 근데 요네까지 내가 먹었네?
마무리.
야, 이러면은 <laughs> 뭐지? 바람이 분다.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 이거. 아, 근데 요네 저거 요네랑 야스오 QQ 에어본은 쿨 타임이 워낙 짧아가지고 저거 빠지고 들어간다고 뭐가 되는 게 아니야 저거는 진짜. 그러니까 야스오 요네 너프 좀. <laughs> 아, 근데 차라리 리신이 말렸으면은 궁이라도 써주면 되는데 카타랑 클레드가 말려가지고 진짜 쓸데가 없어. 안 했으면 좋겠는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잘 따긴 했다. 근데 얘네들 위치가 안 보여가지고 싸움 봐야겠는데? 오, 카타 한 건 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야, 이게 뺏겨. 아, 아쉽다. 요네 궁극기에 뺏긴 거 보면은 저건 진짜 그냥 운이 안 좋았다. 아니, 야! 나이스. <laughs> 야, 이게 뭐야? 아, 이건 진짜 제가 잘 커서 정말 다행이에요. 알리랑 리신이 메이킹을 정말 잘해주는데 그거를 받아먹을 사람이 나밖에 없어, 우리 팀에. 이게 진짜 내가 큰 게 진짜 다행이야. 내가 원딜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나는 차려진 밥상을 먹는 것보다 밥상을 차리는 게 더 어렵다고 생각하는 쪽이거든요. 그러니까 메이킹보다 딜링이 조금 더 쉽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. 적어도 내 티어까지는. 천상계에서는 그게 반대라고 하던데, 그러니까 딜각이 아예 안 나온다고 하던데. 근데 저는 받아먹는 거는 할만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 깔려진 판을 못 먹는 사람들도 있기는 있더라고. 그거를 보고 자신감이 생겼어. 너무 깔린 판에서만 논다고 자책하지 않아도 되겠구나라는 걸 느꼈지. 와우, 평타 한 대 킬. 맛있는데? 요네. 나이스. 끝났다. 제발 빨리 부셔. 나이스. 와, GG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와, 야, 이걸 이기네. <laughs> 와, 대박이다. 아, 근데 이거 알리랑 리신이 진짜 잘해줬다. 야, 근데 이렇게 힘들게 이겼는데 20점 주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와, 요네 딜 47,000 넣고 지면은 어떤 기분일까? <laughs> 와.